연말파티필수 위스키잔 선물 세트. 이 제품은 플레노 스월링 위스키잔 코스터 세트입니다. 이 세트는 유리 재질로 제작되어 투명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잔의 용량은 180ml로 위스키를 즐기기에 적당한 크기입니다. 특히 swirling 디자인이 돋보이며 바닥 부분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 자연스럽게 음료를 swirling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나무 코스터가 포함되어 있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온도 변화에 강한 내열유리로 되어 있어 다양한 음료에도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위스키 애호가뿐만 아니라 홈카페를 즐기는 분들에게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 플레노 스월링 위스키잔 코스터 세트 추천드립니다. 글랜디 프리미엄 위스키 스톤 다이아 B세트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구성품이 알차고 적당한 무게감으로 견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제조되었으며 다양한 위스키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로 집들이 선물이나 특별한 날의 선물로 안성맞춤입니다. 포장도 훌륭하여 선물하기에도 좋습니다. 퀄리티가 높아 만족스럽고 위스키 애호가라면 꼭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글렌캐런 글래스 STD와 프리미엄 기프트 박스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유리로 제작되어 있으며 용량은 190ml로 적당해 위스키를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크기는 6.7x 11.5cm로 손에 쥐기에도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기프트 박스에 담겨 있어 선물용으로도 매우 적합합니다. 특히 독일에서 제조된 무연납 크리스탈 재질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소중한 위스키의 향과 맛을 잘 살려줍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받침이 없어 실용적이며 투명한 색상 계열로 어떤 테이블에도 잘 어울립니다. 위스키 애호가라면 반드시 소장해야 할 아이템입니다.